오늘 공연 시작 시간은 오후 6시.
늦었어요. 너무 배고파요. <laughs> 아니 근데 진짜 날씨가 좋네? 여러분, 오늘은 언니랑 권정열 콘서트 보러 갈 거예요. 11년. 제가 예전에 한번 권정열 콘서트를 보러 간 적이 있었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너무 감동적이어가지고 이번에 또 예매했어요. 코로나 때문에 못 보다가, 왜 이래? 이거 뭐야? <laughs> 코로나 때문에 못 보다가 예매를 성공했습니다. 까볼까? 아, 까. 짜잔. 밥 먹으러 가요. 스팸 무스비? 모츠카레가 막창카레 아니야? 모츠카레가. 너무 귀여워. 짱구. 귀여운데?
이거 보니까 라면 쓰기야.
감사합니다. 이거 뭐야, 근데? 나루토 라멘? 오, 감사합니다. 무스비, 스팸 무스비 맛있을 것 같아. 이거는 모츠카레입니다.
저게
막창에 들어가 있는 모츠카레.
선호반이라고 저 502 할아버지가 가지고 있던 홀이야.
오, 맛있겠다.
제일
먹어보자. 잘 먹겠습니다.
그런 거지. 쉬고 나서 하면 내가 자립한 거는 안 남아 사실. 자립한 안 남으니까 못했던 거만 아니면 그걸로 차라리
손가락으로 잘라.
그냥 수영하면서
손가락으로 잘라서 먹어.
오래간만에
와사비는?
손가락
고기 진짜 맛있는데?
응, 먹어봐.
아,
우리 이거 뿌리기로 했잖아. 매워? 이거 뿌려 말아. 와사비 짱 많이. 나 와사비 좋아하니까.
선수들이 거기가 뭐냐면 볼이 이렇게 있을 때 그냥 볼을 오른발을
연근인가? 감자.
연근튀김.
먹어.
오늘 공연 시작 시간은 오후 6시 예정입니다. 공연 시작 시간에 입막해 입장하시면 게이트가 입장해 주실 수 있으며 사전에 입장
너무 추워요.
달콤한 색감이 물들어. 걸어봐야지.
너무 아름다우세요. 정말.
가자!
아우프글렛입니다.
나 아주 용기 있게 아아를 시켰어.
삐용삐용.
가로채기.
와! 여기가 크로플이 그렇게 유명해?
맛있어.
맛있대?
원조.
오. 여러분, 원조 크로플이래요. 맛있겠죠? 제 동생은 이 추운 날 알을 이렇게 <laughs> 용기 있게, 역시 젊은 애들은 다르네.
용기 있게. 안은 따뜻하니까.
안은 따뜻하니까. 알겠어, 알겠어.
따뜻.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고. <laughs> 여러분, 저희 을지로로 왔어요. <laughs> 왜 그렇게 웃어? <laughs> 여러분, 저희 을지로예요. <laughs> 어디 가지?
줄 안 섰는데 고기가 보이는데? 뭐지? 열었다, 열었다.
감사합니다.
난 이 무화과잼 먹어보고 싶어.
또 먹자.
무화과잼 브리치즈 구이.
화이트랑 레드 어디 드릴까요?
저 레드요.
이렇게 주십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딱이네요.
감사합니다. 짠하자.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나는 와인을 사실 아, 불어 먹을 뻔했네.
<laughs> 나 라면 먹는 줄 알았잖아. <laughs> 뭐야? 달아.
So good. 아, so yes, delicious.
Good 맞아? 그
걔 진짜 우리
아니면 크기애기 존나 많이 진짜로.
<laughs>
진짜 얘기 많이 해. 그래서 크기가 보통 어느 정도 평균이냐고 내가 물어봤어.
크로플 장.
조용히 하라고?
짠! 저희 무화과잼 브리치즈 구이 시켰어요. 이렇게 견과류랑 치즈랑 여기 이게 무화과 잼이고요. 그리고 크래커랑 같이 나왔습니다. 오, 야, 너무 분위기 있다, 진짜. 분위기 너무 좋다. 저희 짠 한번 할까요?
감사합니다.
짠. 선생님, 메리 크리스마스고요. 내년 새해에도 원래처럼 행복하시길 빌어요.
선생님, 메리 크리스마스이고요. 내년에 좋은 사람 만나길 기대할게요.
<laughs> 좋은 사람이.
우리 둘 다 좋은 사람 만나자.
그럼요. 좋은 사람 참 좋죠.
나타날 거예요. 저는 그렇게 믿을 거예요.
나타나죠.
<laughs> 이거 먹었던 거랑 똑같아.
맞네. 맞네. 예전에 혜화에서 저희 동생이랑 갔던 카페? 카페 같은 곳이 있었는데 거기서는 로즈마리 치즈랑 먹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무화과잼입니다. 무화과잼.
<laughs> 콧구멍 커진 거 봐.
맛있어요. 엄청 고소해.
음. 얘 물어본 거잖아.
내가 좋아하는 노래야. 나는 잊기 쉬운 마음이야. 당신도 슬프고. 너무 슬프잖아.
울어. 울어. 울어.
<laughs> 가사가 나는 잃기 쉬운 마음이니까 너도 그냥 쑥 훑고 가라.
뭐가 슬퍼?
<laughs>
이 지난 F 어떡하지?
아니 어떻게 그렇게 말을 해. 어떻게
<laughs> 울어. 잠깐만, 왜 울먹거려?
너무 마음 아프잖아.
뭐가?
나는 잃기 쉬운 마음이니까 훑고 가라잖아. 이게 안 슬프다고?
안 슬픈데?
아, 너무 의식했나?
자연스럽게. 됐어, 됐어.
가볼게요.
짠. 짠. 이렇게 썼습니다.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 음악회 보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음악회 끝나고 불꽃놀이 보러 왔어요. 올 한 해도 수고 많았습니다.